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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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덴탈프렌즈입니다.
덴탈프렌즈입니다.
렌즈입니다. 결혼 안 했죠?
아, 예. 결혼 아직 안 했어요.
저희 둘은 했거든요.
네.
하고 싶지 않아요?
결혼하고 싶죠. 결혼 너무 좋아 보여요, 둘 다. 네.
어떤 사람이랑 하고 싶은데?
결혼은 마음이 따뜻한 사람과? <laughs> 네네.
많이 하세요? 네.
<laughs> 어떤 사람과 결혼하셨나요?
일단 직업군을 생각했을 때 평균적으로 느끼시기에 고소득 전문직이라 생각을 하실 거예요, 아마.
예, 예. 음. 네네네.
그러면은 보통 배우자 외모를 따지거나 아니면은 뭐 쉽게 말해서 조건을 따지거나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니죠.
음, 음, 음.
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게 되겠습니다. 이
예.
현명한
근데 이제 선배들이나 막 후배들이나 이렇게 보면, 예.
현명한 사람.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제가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니들이 이거 한 문제 더 풀면은 아주 부인 얼굴이 바뀐다.
어, 저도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.
바뀔 것 같아요? 바뀔 것 같다 해갖고 애들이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 많았거든요.
예.
그때 보면은 걔들 결혼한 애들 보잖아요?
예, 예, 예. 안 바뀌었어.
공부 안 했어.
어, 음, 얼굴이 안 바뀌었어요.
쟤들 집중 안 했어, 걔들. 제 얘기인가요?
아, 예.
<laughs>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냥 그래서 사실 그게 비례하진 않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아, 예, 맞아요.
전혀 상관없는 것 같고, 일단은 진짜 사랑하는 사람.
옴쌤은 어떻게 결혼하셨어요?
되게 오래 사귀었어요.
얼마나 사귀었어요?
아시겠지만 이제 팔 년? 결혼한 지는 지금 이 년째.
어떻게 만나셨어요?
저는 그냥 소개팅이었어요. 저는 되게 오래 사귀고 잘 안 싸우고 성격이 좀 잘 맞아서 되게 오래 사귀었거든요.
아, 진짜 둘 다 비슷한 느낌이에요?
느낌은 좀 다르긴 한데 잘 맞는 부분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안 싸우고 좀 오래 잘 사귀다가 동갑이거든요.
음, 음,
또 치과 의사는 아니고요.
일단은 근데 만나야 돼요.
예.
그 만나려고 하다 보면은 학교 내에서 아니면 <laughs> 선후배나 동기들 이렇게 결혼 많이 하더라고요.
그쵸, 그쵸.
일단 만나야 되니까. 결혼하려면 만나야죠.
아, 일단 결혼하려면 만나는 일이 생겨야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막
만나라는 얘기.
되니까.
누구랑 결혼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주 만나거나 아니면 만날 기회가 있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것 같아요.
네.
뭐 같이 오래 있는 환경 안에서 결국에는 결혼하게 되는 거거든요.
맞아요.
네.
아니면은 진짜 선 보거나 소개팅 하면서.
음.
그러니까 그거잖아요. 그 뭐라 그러죠? 줄임말 있잖아요, 요새. 자만추랑 자만추.
네? 자만추가 뭐예요?
자연스러운 만남 추. <laughs>
자만추
입만추는 뭐예요? 아,
인위적인 만남.
만나면 죽어요.
입만추.
그렇죠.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저요? 자만추 하기엔 늦지 않았나?
저는 이
아, 아니죠.
네.
포기하지 마세요.
치과에서 만날 수도 있고.
그러니까요.
네.
사실 또 같은 일을 하다 보면 또 이야기할 기회가 더 많아지니까 아무래도 그런 기회도 생기는 것 같아요.
음.
포기하지 마세요.
저는 포기하지 않고 이 자만추와 입만추 중에 어느 게 더 나은지 좀 생각을 해보면서 예. 아, 제가 목쌤의 결혼 스토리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게 많아요.
다음에 얘기해요.
예, 아, 그러니까 저희가 동기였는데 동기끼리 결혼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저는 육쌤이랑도 친하고 그리고 그 와이프랑도 엄청 친해요. 그래서 이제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밥도 많이 먹고 뭐 이렇게 같이 막 수다도 떨고 막 이렇게 했는데 저는 잘 몰랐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둘이 이렇게 결혼을 하더라고요.
자만추입니다.
눈치도 못 채게 자만추 됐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자연스러웠어, 그죠?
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거죠. 그렇죠.
네, 자연스럽죠.
예.
저도 몰랐어요.
저는 소식 듣고
저도, 저도 몰랐어요.
예, 예.
아, 저도 몰랐다니까.
<laughs> 아, 이거 잘 모르시는 분이야.
아, 그러니까 저도 몰랐어요.
예. 되게.
다음에 더 심도 있게 기회가 된다면 <laughs> 이렇게.
예. 네.
그래서 자만추에 뭐예요?
전 자만추는 늦은 것 같고 입만추 해야겠다.
입맞추 해야죠. 네, 찾아봐야죠.
예, 입만추 하겠다. 아, 근데 진짜 부럽네요. 오래 연애한 것도 부럽고 오래 알던 사람 만난 것도 부럽고.
우리 알려준 사람 주위에 많지 않아요?
<laughs> 오래 알던 사람들이 이제 많이 결혼해가지고 이제 다, 다들 떠나.
<laughs> 아니, 제가 알기로 몇 명 있는 걸로 알아요.
아, 치과 의사는 누구랑 결혼하나는 이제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걸로.
그렇죠.
예.
그렇죠.
오늘 영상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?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